사건이 발생하고 시간이 흘렀지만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수사기관의 조사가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기소되거나 처벌받은 책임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처벌 0건. 피해 측은 사고의 정확한 원인을 알고 싶어 운항 기록과 정비 일지 등 핵심 자료에 대해 정보 공개를 청구했지만 사측과 관계 당국은 영업 비밀, 수사 중인 사안이라는 이유를 들어 거부했습니다. 정보 공개 0건. 책임 회피가 낳은 두 번의 상처 유가족과 피해자들은 이러한 침묵의 카르텔 앞에서 더 큰 절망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돈이나 형식적인 위로가 아닙니다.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막지 못했는지 투명하게 밝혀달라는 겁니다. 그걸 감추면서 하는 사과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진정한 위로의 조건 전문가들은 항공 안전사고의 특성상 정보의 비대칭성이 심각하다고 지적합니다. 항공사가 데이터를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투명한 정보 공개 없이는 공정한 조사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무한 책임을 지겠다던 약속이 공허한 메아리가 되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숨겨진 기록을 공개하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엄중한 처벌이 뒤따라야 합니다. 덮으려는 자와 밝히려는 자. 이 지루한 싸움이 계속되는 한 피해자들의 시간은 사고 당일에 멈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마주하고 책임을 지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사연을 계속 만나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